딸랑딸랑 미술친구 벨이에요. 이번 영상은 한 종이에 집, 나무, 사람을 그리는 그림 심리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벨이 함께한 아이들의 그림도 보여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준비물은 에이포 용지와 연필, 지우개를 준비해주세요. 종이에 집, 나무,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의 전체 모습을 그려주세요. 만화나 막대기 같은 모양은 그리지 말아주세요.
다 그렸나요? 다음 질문에 답해 볼게요. 집, 나무, 사람을 그린 순서는 그림의 제목을 붙여주세요. 이 집은 누가 살고 있는 집인가요? 이 집안 분위기는 어때요? 이 나무는 몇 살이에요? 이 나무는 건강해요? 약해요? 나무에 사람처럼 감정이 있다면 기분은 어떨까요? 나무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앞으로 이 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요? 이 사람의 기분은 어떤가요? 이 사람의 일생에서 가장 좋았던 일과 힘들었던 일은 무엇일까요? 더 그리고 싶거나 고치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이 외에 그림에서 보이는 특징에 관해 질문과 답을 해보세요. 질문에 대한 답을 토대로 그림을 들여다볼게요. 그림의 전체적 느낌이 어떤가요? 선의 세기가 강하면 자신감 있음, 끊어진 선이나 음영이 있다면 불안을 의미해요. 다만 미술을 배워 스케치하듯 그림자를 넣어준 경우는 제외해야겠죠? 많은 지우개질은 그 부분에 대한 갈등으로 해석되는데 노력해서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보통 도화지의 중심으로부터 조화롭게 구성된 그림을 안정적으로 봐요. 좌측으로 치우친 그림은 내향적 성향, 우측으로 치우친 그림은 외향적이거나 미래를 중요시하는 사람의 그림에서 자주 나타나요. 아래에 그려진 그림은 우울감 또는 안정과 지지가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집, 나무, 사람 그림에서 집은 그린 사람이 성장해온 가정 환경이나 현재 느끼는 가족에 대한 모습 혹은 원하는 가족상이 그려지기도 해요. 나무는 자아의 모습, 나의 마음 상태, 정신적 성숙도를 드러낸대요. 사람은 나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때론 의미 있는 사람을 그리기도 해요. 나의 현재 모습이나 이상적인 내 모습이 나타나요. 먼저 그린 순서로 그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세상, 사회에 대한 소속 욕구가 강한 사람이나 가정을 중요시하는 사람은 집을 먼저 그리고 나의 성장, 에너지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나무, 타인과의 교류가 중요하고 양육적인 사람들은 사람을 먼저 그리는 경향이 있대요. 또 가장 크게 그린 것은 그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집, 나무, 사람과의 거리를 통해 소통이나 단절된 부분을 짐작해 볼 수도 있어요.
벨이 학생들과 심리미술 시간에 한 KHTP 그림이에요. 이 친구는 아빠가 강아지를 사서 집에 데려왔으면 하는 마음이 표현되었어요. 창문에 다양한 커튼과 창살이 인상적인데 수줍은 성격이 드러난 것 같아요. 그런데 엄마와 자신의 얼굴을 창문에 그리지 못한 게 아쉽다고 말해 타인에게 다가가고 싶은 욕구가 느껴졌어요. 이 그림은 자연에서 생활하는 사냥꾼으로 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가 그린 그림이에요. 창문에는 멧돼지를 사냥해서 요리하는 남자가 있고 밭에서는 샐러리도 키우고 나무도 더 많았으면 좋겠대요. 선의 세기도 강해 자신감 있는 모습, 그림의 내용에서 성취욕과 에너지, 자연에 대한 그리움이 느껴졌어요. 이 친구는 키가 크려고 줄넘기를 하고 있대요. 힘들지만 더 힘을 길러야 되고 줄넘기로 자신을 감싸 방어하는 모습도 느껴졌어요. 또 이 나무는 사십 대라고 해 부모님으로도 여겨지는데 자신과 부모님 사이에 물고기를 그려 상호작용에서 약간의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좀 더 자세한 해석 방법은 영상 내용에 적어 놓을게요. 구조적 해석도 중요하지만 무의식 중에 그려진 그림 속 이야기에 집중해서 마음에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